올해는 미국과 한국 모두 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미국 시민권자들은 오는 11월 5일에 시행되는 미국 대통령과 각 의원 선거에 참여할 수 있고, 해외에 거주하는 한국 시민권자들은 한국에서 실시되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에서 실시되는 제22대 국회의원 선출을 위한 재외선거에 대해서 주 호놀룰루 총영사관 이동규 영사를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금년 4월 10일에 실시하는 선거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국회의원 선거는 지역구 후보자에게 투표하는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와 정당에 투표하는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두 개의 선거가 실시됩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재선거가 실시되기 때문에 해외에 계신 대한민국 국민들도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재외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선거권자는 2006년 4월 11일 이전 출생자를 말하며 18세 이상의 대한민국의 국민은 금년 국회의원 재외선거의 선거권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유의해야 할 점은 국회의원 재외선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국외 부재자 신고 또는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을 하여야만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재외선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2024년 2월 10일까지 국외 부재자 신고 또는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을 해야만 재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즉, 신고 신청을 2월 10일까지 하여야만 4월 10일에 실시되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많은 분들이 본인이 국외 부재자인지 재외선거인인지 혼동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국외 부재자는 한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분들, 예를 들어 주재관, 상사원, 유학생을 말하고 재외선거가 있을 때마다 국외 부재자 신고를 해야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재외선거인은 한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지 않거나 주민번호가 말소가 된 분을 말하고, 재외선거인은 한번 등록 신청을 하면 다음 재외선거에 다시 등록 신청을 하지 않아도 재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사이 여권번호, 국적 변경 등이 있으면 변경 등록 신청을 해야만 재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고 신청 방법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인터넷 ova.nec.go.kr로 신고 신청하는 방법과 신고 신청서를 작성하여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총영사관에 발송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총영사관 민원실을 방문하여 신고 신청서를 작성, 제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고 신청하려면 유효한 대한민국 여권 번호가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여권이 만료되신 분들은 여권을 갱신하여야만 신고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선거권은 우리의 소중한 권리입니다. 그리고 다른 누군가가 대신할 수 없는 권리이므로 잊지 말고 신고 신청하셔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